네, 천재 이재영 본문 이과 본문 오입니다. 아, 죄송해요. YBM박 영어 일. 자, 하지만 늦은 어, 십칠, 십칠 세기인가요? 천칠백 년대, 그러면 십육 세기구나. 천칠백 년대까지는 하지만 큰 비율의, 그죠? 큰 퍼센테이지의 어, European들이, 그러니까 많은 European들이 여전히 두려워했다, 토마토를. 어, 네, 그 토마토 작물의 열매의 또 다른 이름은 독사과였다. <laughs> 왜냐하면은 어, 여겨졌기 때문이다. that 이하로 귀족층들, nobles, 귀족층들이 아팠다고 여겨졌다. 그리고 때로는 죽었다라고 그 토마토를 먹은 뒤에. 그죠? 오히려 건강해졌을 텐데. <clears throat> 아, 옛날이니까 그럴 수 있겠죠. That was the second reason. 그것이 바로 두 번째 이유였다. 토마토가 천천히 음식으로서 퍼지게 되었다. 아까 첫 번째는 <clears throat> 네, 독성 있는 식물과 닮았다 그랬잖아요. 진실은 그 부자층에서 European들 당시 어, ate off plate made of heavy metals. 어, 먹었다. Off plate. 그 쟁반 접시 plate에서 이렇게 먹었다는 off plate는요. 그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heavy metal은 중금속이란 뜻이군요. 중금속. 예를 들어서 이건 상당한이라는 단어예요. 요거 상당한. 여기 지금 쓰는 이 considerate를 한번 써볼게요. rate. 요거는 사려심 깊은이란 뜻이야. 착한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배려심이 많은. 배려심이 많은. 썼죠? 요거가 상당한이란 뜻이기 때문에 완전 다르죠? 뜻이? 조심하세요. 요건 납이란 단어예요. 그 납의 상당한 양 때문에. 왜냐하면 토마토가 어, are high in <clears throat> acidity 하면은 산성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높은 산성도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 납 만들어진, 예전엔 납으로 만들었겠죠. 납 만든 접시 위에 두어졌을 때, 됐죠? 이거 피피입니다. 분사구문이고 두어졌을 때 그 과일이 어, 납을 방출시키게 하네요. 결론적으로는 분사구문이고 결론적으로는 그 저녁 식사, 그러니까 식사의 독성분을 일으키는, 그죠? Resulting in 하면. 그래서 no one at the time, 그 당시 어느 누구도 made the connection between <clears throat> the plate and the poison. 그 접시와 그 독의 사이에서의 연결을 짓진 못했겠죠. 과학적인 어떤 접근 방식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토마토는 비난받게 된 거네. 토마토가 나중에는 어, 다 청산이 됐다. 이러한 잘못된 혐, 혐의. <laughs> 네, charge가 혐의라는 뜻이 있죠. 혐의. 자, 어떤 잘못된 혐의를 다 청산하게 되었다. 그리고 어, 피자, 나, 네이프, 나플에서의 피자의 발명, 천팔백팔십 년대에 그게 어, 거두어 버렸다. kicked off. 토마토의 어, 인기를 차지했다. 유럽에서 이렇게 됐네요. 예, 인기를 kicked off 하면은 상승시켰다. 그래서 이제 고추, 어, 감자, 토마토 수천 년 동안에 수천 년 동안에 어, had been consumed. had 피피니까 과거 완료잖아요. 소비되어져 왔다. Only in certain regions 하면은 어, 특정 지역에서만. South America에 before they crossed the Atlantic Ocean 하면은 그들의 어, 대서양을 건너기 전까지는. 그죠? 일부 소지역에서만, 소국 지역에서만 어, 오백 년 전까지만 해도, 아, 오백 년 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오백 년 전이니까 어, 한 천오백 년경인가? 음, 그죠? 그 정도 됐겠죠? 그래서 그들은 음, 다른 대륙으로, continent, 대륙으로 전파되었고, 또 이것도 분사구문이네요. 섞이게 되었다. 지역 음식들과. 어, 그러면서 만들어 주었다. 독특한 요리들. dishes는 접시가 아니라 요리. 그래서 이 친구들, 여기가 주어죠. 이 친구들의 어떤 그 세계화가, 세계화는 결국은 완벽하게 판도를 바꾸어 주었다. 그 주방에, 전 세계 주방에 판도를 바꾸어 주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 자, 이제 선생님하고 아래로 내려가서 다시 한번 summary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이제 여기까지 왔죠? 여기 토마토는 결국은 세계 주식이 되었다. 특별히 어, 피자 같은 요리에라고 이제 결론을 맺죠. 여기는 앞에는 아까 했었으니까 오늘 들어간 게 요건가? 납. 그죠? 납에 대한 이슈가 있었죠. 이것도 잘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독사과 얘기 있었고 아까. 네, 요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고했어요.